안녕하세요. 한국공익실천협의회 김학용 목사입니다. 저는 그 오정호 목사가 더 열심히 잘함으로 인해서 우리 합동교단 변화와 개혁을 이번만큼은 이끌어내시기를 간절히 호소드리는 마음에서 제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 오정호 목사가 뭐 많이 바쁘죠. 그런데 지금 계속 여러 가지 제보가 들어오고 있는데 제가 이능규 밴드에서도 또 확인을 했어요. 장로신문에서 그 누구도 하지 못하는 바른말, 맞는 말을 했어요. 다름이 아니라 강석근 장로가 오정호 목사에 대해서 원팀이냐 딴팀이냐 그 사설을 올렸더니 그 바쁜 와중에 있는 총회장 오정호 목사가 친히 직접 전화해서 뭐 야단을 쳤다고 그럽니다. 오정호 목사님, 그 잘한 겁니까? 잘한 거 못한 거를 떠나서 뭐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오정호 목사님 개혁주의 맞아요? 개혁주의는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영광이라면은 하나님 영광 가리는 거 보면은 공적으로 목숨까지도 바쳐서 아니요 하고 싸우는 것이고, 또 반대가 아니라 또 누가 나한테 또 맞는 말 바른 말 했을 때는 하나님이 주권 섭리 속에 저 사람을 통해서 나를 에게 말씀하시는구나 하고 엎드리고 돌아보고 그리고 그렇게 해야지. 예? 강석근 장로가 바른말 장로신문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으면 돌아볼 줄 알아야지. 그거를 그 바쁜 오정호 총회장이 직접 전화 걸어서 야단을 쳐? 그는 오정호 목사님 오발탄 쏘지 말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개혁주의 목사답게 겸손하게 장로신문 강석근 장로에게 사과하시고 장로신문에 또 우리 총회에 사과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제보를 계속 받고 있는데 지금 총회에 지금 1,000만 원 게이트 사건 이것도 엉거주춤 용두사미로 끝나고 말 것이다. 오정호 목사도. 왜? 그것은 오정호 목사가 부총회장 출마 후보로 출마했을 당시에 돈을 금품 살포를 했다. 뭐 이러면서 제가 몇 사람한테 또 그렇기 때문에 예상을 하고 있더라고. 이 뭐 말로는 개혁주의 뻥치고 1,000만 원 게이트 뭐 여론을 살펴가면서 무슨 여론을 살펴 해야지. 바로 직선적으로 변화와 개혁이라면 드러난 것도 못해요. 예, 그래서 제가 이것은 오정호 목사에 대해서 그렇게 하지 마라. 오정호 목사 더 이상 중상모략 음해하지 마라. 제가 이렇게 막고 있고 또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오정호 목사 이번에 예? 그 장로신문에 강석근 장로한테 그렇게 직접 전화 걸어서 야단쳤다는 그 소리를 듣고서 또 이능규 밴드에서 확인하고 나서 정말 망연자실 허망한 거야. 내가 또 기도가 부족해서 누구 말대로 정성이 부족해서 호박떡이 설었는지 몰라도 오정호 목사님 바르게 잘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역대 다른 총회장들 마냥 임기 내에 엉거주춤 치지 말고 1,000만 원 게이트 사건 다 들어왔잖아. 이거 하세요. 어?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런 마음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정호 목사님 또 그 뭐 한교총의 통합위원장 맡으셨죠? 그것도 잘 하시기 바랍니다. 뭐 소강석 목사가 하던 거 그런데 합동교단의 정체성, 자존감 바로 살리시기 바랍니다. 권순웅 목사님이 유영훈 목사가 대표회장 시절에 예? KNCC 하는 행사 같이 가자 뭐 했을 때 과감히 우리 합동은 KNCC 배격 반대라 함께할 수 없다 딱 말씀을 드렸어요. 참 정말 예? 사람은 다 부족하지만은 너무너무 잘한 거예요. 오정호 목사님 그 이상으로 또 한국교 연합활동에도 합동교단의 개혁주의 자존심 정체성 가지고 바르게 하시기 바랍니다. 뭐 소강석 목사 때 뭐 소강석 목사가 자기가 한국교회 대표다 스스로 참칭하고 다니면서 김학용 목사 배들어 날뛰고 그러는데 그거 알고서 통합을 해야지. 예? 한기총의 정관은 우리는 공산주의를 배격한다가 있어요. 그런데 한기총과 한교총이 통합하는 조건이 아직까지는 그랬어요. 한기총의 정관을 없애고 한 교총의 정관을 사용하고 이름만 한국기독교 총연합회를 쓴다 이런 거 당연히 합치면 안 되죠. 인위적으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자연스럽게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정호 목사님 통합위원장 한교총 그거 잘 하시기 바랍니다. 큰일 하다 보면은 오해도 받고 중상모략 음해도 당하는데 노블리스 오블리주 위에 있는 지도자 중에 지도자들이 잘해야 되는 거예요. 저도 이런 사역을 하다 보니까 중상모략 음해 엄청 뭐 당하고 있습니다. 장모님, 어머님 99세에 돌아가신 장모님 폭행했다고 그러고 안방 내드리고 내가 만 6년 모셨는데 똥오줌 받아내면서 폭행했다고 그러고 94세 어머니 지금 살아계시는데 그 뭐 폭행했다고 이제 그런 얘기 들었는데 참 기도 안 차요. 제 얘기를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바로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대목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저한테 뭐 이러고 저러고 얘기 듣고서 다른 기자한테 어떤 사람이 그랬대요. 소강석 목사 협박해서 돈 좀 뜯어내자고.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제가 부족하지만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신 거 말라기서 2장 5절 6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진리를 말하고 그 다음에 정직하고 진리를 말하고 불의가 없게 하자. 이거 해야 돼. 지금 만인제사장 시대라고 그러지만 기름 부은 목사 장로들 똑바로 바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옳은 것, 진리, 이것은 다수결에 의해서 정해지는 것 아니에요. 뭐 소강석 목사도 이능규 목사가 뭐 이렇게 뭐 어쩌고 저쩌고 잘못되지 않았느냐 충남노회 했더니, 예? 법으로 만들어 시행세칙 만들어놓고 이거 뭐냐 그랬더니 뭐 임원들이 뭐 어쩌고 저쩌고, 어? 다수결에 의해서, 다수결, 진리는 다수결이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왜 돌아가셨어요? 다수결에 의해서 돌아가셨어요. 그거 잘 아시고, 제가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제가 김간석 목사님이 설교 중에 유튜브에 한번 봤어요. 그랬더니 거기에 참 저한테 와닿는 거 한 말씀은, 목사 입에서 목사도 사람인데, 뭐 이런 얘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은 그 성도들이 목사의 부족과 잘못과 허물 이런 거 죄 지은 거 봤을 때, 에이 그래 우리 목사님도 사람인데 뭐 이렇게 넘어가고 그렇게 얘기를 했지, 목사 자신이 스스로가 아이 뭐 사람인데 인간인데 이런 얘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율법이 아니라 더 이상 영적으로 옷깃을 여미면서 김학영 목사의 그 평생 금기어가 됐는데, 오정호 목사님 달리는 말에 채찍한다고 그랬죠? 바로 하시기 바랍니다. 겸손하세요. 총회장 되면은 또 이상하게 사람들이 변해. 어? 총회장 올라갈 때는 손바닥에 지문이 없을 정도로 비벼대고 그러더니 총회장만 되면은 왜 이렇게 아나무인으로 날뛰는지 모르겠어. 오정호 목사님, 강석근 장로한테 사과하세요. 장로신문 화이팅입니다. 어? 제가 뭐 이래라 저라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총회할 때 뭐 임원회의 할 때 왜 얼른들 다 나가라고 그래. 그러니까 그런 거 김학영 목사 얘기 좀 해줘라. 어? 다 나가게 하니까 그렇게 해놓고서 자기들끼리 우물딱 주물딱, 어? 거기에 권모술수가 다 나오는 거야. 정치 이전에 옳은 것 진리 안에서 정직해야지. 떳떳한데 왜 가리고 해? 바르게 해야지. 공인 중에 공인들이, 예? 노블리스 오블리주 위에 있는 사람들이 잘해야 되는 거야. 오정 목사님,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똑바로 확실하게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면서, 특별히 이번에 1,000만 원 사건 있죠? 1,000만 원 사건. 그거 다 드러났잖아. 그거 하세요. 임기 내에 그거 못할 것이다. 오정호 목사가. 왜? 부총회장 나왔을 때, 예?
금품 살포했기 때문에 엉거주춤하다 끝날 것이다 얘기하는데 저는 오정호 목사 그런 사실이 없다. 내가 물어도 봤어요. 오정호 목사한테 직접. 예? 오정호 목사 이런 제보가 있는데 돈 살포했다며 그랬더니 본인이 분명히 아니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정호 목사에 대해서 하려고 직접 골라서 나한테 자꾸 중상모략 뭐 얘기해달라 그런 얘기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정호 목사는 금품살포 안 했습니다. 중상모략 음해하지 말고 오정호 목사 과감하게 개혁주의의 정말 아이콘 정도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권순웅 목사 그냥 바로 그냥 이영훈 목사가 이렇게 이렇게 하더라니까 우리 합동은 개혁주의고 KCC당은 함께 못한다. 딱 이거 자존감 정체성 아닙니까? 오정호 목사님 바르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1,000만 원 사건 이거 직접 실행에 옮겨주세요. 왜 못해요? 뭘 머뭇머뭇거려? 어? 다 드러난 거 확실하게 안 되잖아. 사법처리 해야죠. 사법처리 해야지 뭘 망설여. 어? 제가 말씀드리는 거 그 어느 누구도 개인적 감정으로 듣지 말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또 언론들 뭐 종로가 한국 기독교 언론은 말고 우리 합동 교단 내에 있는 목사가 운영하는 언론들 하나님 앞에 진리 안에서 정직하게 불의가 침범하지 못하도록 하고 바르게 언론의 사명 감당하고 총대님들 바로 하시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간곡히 호소를 드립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김화경 목사의 영혼의 절규 작은 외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